저희는 지난주에 율법의 역할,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시는 율법에 대해서 함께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지는 대부분의 것은 사실 우리가 율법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것 가운데 이 율법의 모든 것이 율법의 범주 안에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하게 하고 또한 뭔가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굴레가 되어버리고 그것이 내 안에서 이제 내 스스로의 어떤 하나의 규칙이 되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도하게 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풍성한 삶을 살기보다는 그 규칙에 얽매여져서 살게 되면서 오히려 또 하나의 노예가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역할을 정확하게 알고 또한 율법의 역할뿐만 아니라 율법의 한계 또한 정확하게 알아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 그리고 율법으로 완전해질 수 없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 그 완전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허락하시는지를 저희가 오늘 함께 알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율법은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하게 하십니까? 죄를 깨닫게 합니다. 죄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은 함께 행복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율법의 범주 안에 다 들어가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어떤 내 욕심에서 올라오는 어떤 범죄, 어떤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이 죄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깨달은 순간 이미 우리는 죄를 지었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죄를 짓게 되면 성경은 분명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죽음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이죠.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죽음이다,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를 하나를 지었든 둘을 지었든 작은 죄를 지었든 큰 죄를 지었든 죄의 결국은 죽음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을지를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을 줄 모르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사람을 만드셨을 때부터 하나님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셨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하셨고, 자유의지로 자기의 선택으로 하나님 편을, 선한 것을 선택하기를 기대하시고, 그래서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는 죄를 짓기에 지금 더 빠르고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단 내 욕망과 내 욕심대로 사는 것이 더 편하고 쉬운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을 때 율법을 주시면서 동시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을 주셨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만들게 하셨고 그 성막 안에서 제사장들을 세워서 제사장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의 대가로 대신 동물의 피를 흘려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리를 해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제 죄를 깨닫게 하시는 율법을, 법을, 규칙을 주셨어요. 그리고 죄를 어겼을 때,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사의 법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웬만큼 이제 죄의 문제를 컨트롤할 수 있는, 핸들링할 수 있는 조건이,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죄를 율법을 통해서 깨닫고 속죄의 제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고 계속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대되어지는 모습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가나안 땅에서 정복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다 점령을 하고, 그리고 그 땅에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의 규칙대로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스피릿을 가지고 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기대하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한참 흘러서 그렇게 변해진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앞장서서 지도했던 여호수아가 죽고 나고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이 죽고 나자 그 다음 세대에 바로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또 하나님의 기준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가치대로 살아버리게 되어졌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아, 율법을 통해서 율법의 한계도 분명하구나. 또한 율법의 한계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제사, 성막, 아, 이것의 한계도 있구나. 그 한계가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의 죄성입니다. 인간의 죄성은 어떤 규칙, 어떤 규범, 어떤 형식을 통해서 인간의 죄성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0절, 저희가 오늘 읽지 않은 바로 그 앞절 말씀에 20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율법과 또한 그 제사를 통해서 그들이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방법이 조금 모순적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주셨고 하나님이 그 주신 것대로 하나님의 의도대로 다 되어져야 되는 것이 맞는데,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어떤 것들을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해결하실 것 같은 그 문제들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 일회적이고 짧은 시간 동안만 그 효과를 갖는 그런 해결 방법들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도 이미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맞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지, 아, 이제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결단하고 마음을 먹어도 그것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어떻게, 아, 이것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했던 정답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갔더니 너무 복잡하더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아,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생각하고 나아갔는데 그렇게 단편적으로 적용되어지는 세상의 문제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너무 복합적으로 엮여 있는 문제들이 많아서 아, 이렇게 해볼까 해볼까 하다가 아, 이렇게는 안 되겠구나 라고 결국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한다라고 배웠습니다. 맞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드러나지. 그래, 내가 내 직장에 있는 동료를 사랑해야지. 그래, 이번 주에 내가 그 사람 진짜 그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 그래, 내가 가서 사랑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직장을 갔습니다. 그렇게 가서 사랑하려고 보니 그 사람이 나에게 행하는 모습이 어떻게 이런 사람에게 내가 사랑을 행할 수 있지? 그럴 수 없잖아 라는 상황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는 살 수 없을 것 같아. 그냥 단순히 사랑하면 되지 라고 해서 되어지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내가 먼저 이해하면 되지 라고 해서 이해되어지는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성경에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10가지의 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계명이 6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부모를 공경하면 되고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으면 되고 살인은 여러분 안 하셨죠? 그냥 그러면 된다라고 법은 정해졌는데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경우들, 내가 그렇게 되어지지 않는 마음의 상태들이 우리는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율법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3장 21절의 말씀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완전히 우리의 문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냥 이것을 지키는 것, 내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달달달 외우고 어떤 하나님의 가치대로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가치지라고 사는 것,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 외에, 율법으로 되어지지 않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한 의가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교회를 다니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이 듣고 너무나도 입술로 많이 고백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예수님을 믿지 하나님을 안 믿습니다. 교회에서 하도 예수님 이야기만 하니까 하나님을 안 믿어요. 나는 예수님 믿지 하나님을 안 믿는데요. 나는 하나님보다 예수님이 좋대요.
여러분 웃으시지만 사실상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이야기를 왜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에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을 왜 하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로마서 1장에서부터 지금까지 왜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님 예수님 하는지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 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예수님이 왜 필요하고 우리는 왜 입술로 우리의 예수님을 고백하십니까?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 예정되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절 말씀에 여러분 우리가 읽었죠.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미리 약속하셨다고. 태초부터 에베소서 1장 4절 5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예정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래 오리지널 플랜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분명하고 선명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왜요? 예수님은 아담이 하와가 범죄하기 전부터도 이미 온 인류의 구원자로서 예정되어지셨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로 인해서 고통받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수만 가지의 문제들이 우리 사이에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 문제로 인해서 우리는 고통받고 힘들어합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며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그 고통에서, 그 문제로부터 나올 수 있도록 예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우리의 입술에서 예수님이 나오는 것은 너무나 좋은데 그 예수님의 의미와 예수님의 이름의 가치가 너무 과소평가되는 것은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지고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예정하신 대로, 원래 계획하신 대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래 예정하셨던, 원래 계획하셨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풍성한 삶, 행복한 삶을 우리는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냐고요? 죄와 예수님의 상관관계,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때, 그것이 우리 안에서 분명하게 설정되어지고 내가 그것을 알고 그 확신으로 살 때 그렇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통해서 속죄 제물이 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면 구약의 제사 이야기를 해야 돼요. 우리 임정범 성도님이 한 70평생을 제사를 지내오셨잖아요. 유교에서도 제사를 지냅니다. 모든 대부분의 종교는 제사 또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 예배를 왜 드립니까? 제사를 왜 지내죠? 유교에서의 제사는 조상의 그 은덕, 돌아가신 분의 그 제사, 조상의 그 은덕에 내가 감사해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심의 마음이죠. 또한 거기에 그 조상의 은덕이 지금 이 당대, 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아이들에게 선하게 미쳐지기를, 복을 빌기 위해서 제사를 지냅니다. 그렇죠. 대부분의 종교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제사가 그렇습니다. 다 지금 우리의 삶에서 뭔가 좀 더 유익함을 얻기 위해서 제사와 예배를 드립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제사도 그렇습니다. 다만 그 원리와 방법이 다르죠. 그냥 다른 종교의 제사와 예배는 내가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어떤 종교적 예배 행위를 하면 그 공로에 감음하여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신, 조상이 내 정성에 감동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 은혜를 주시는 것이 다른 여타 종교의 예배와 제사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예배, 기독교의 제사는 다릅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내가 지금 문제 상황, 고통받고 있는 문제의 원인인 죄에 대한 확실한 해결이 필요합니다. 이 죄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해야지만 내가 문제로부터 해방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피를 흘릴 때만 유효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5절 말씀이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여기서 화목제물이란 말을 쉬운 성경 다른 버전에서는 속죄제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속죄, 죄를 속하기 위한 제물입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의 제사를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죄를 지었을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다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동물을, 그것도 그냥 동물이 아니라 흠없는 어린 양, 송아지를 제사장 앞에 데리고 와서, 성소에 있는 번제단 앞에 데리고 와서 거기에서 직접 그 양과 그 소의 머리를 잘라서 그 피를 손에 받아서, 그릇에 받아서 그 피로 번제단 뿌려야지만 그것이 자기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내가 지은 죄인데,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 대신 이 흠없는 어린 양에게 대신 안수를 하고 내 죄를 전가라고 하죠. 대신 옮겨서 이 양이 죽는 거예요. 그 제물을 속죄 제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이 속죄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의 제사에서 동물의 제사, 동물의 피는 일회성입니다. 단회성이에요. 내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그 한 번 동물을 잡으면 그 죄가 용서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 지는 죄에 대해서는 다시 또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온 인류의 죄를 영원히 해결하신 놀라운 능력의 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냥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때 동물이나 사람이나, 물론 사람이 더 가치 있고 그렇지만 그 너무 좀 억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서, 예수님 그래도 한 명인데 어떻게 온 인류의 죄가 예수님으로 해결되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그게 가능한가? 하나님이 죽으셨으니까 그게 가능한가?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죽으셔서, 제가 예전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안 죽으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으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안 죽으신 예수님이 계속 피를 흘리시는 거지. 네, 죄송합니다. 아이들에게 <laughs> 그렇게. 그래서 온 인류의 모든 사람의 죄를 영원히 예수님이 해결하시는 거야. 아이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러워요. 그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흘리신 피에 대해서 영원히 모든 인류의 죄를 그 예수님의 피값으로 대신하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예수님의 피로 해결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은 죄의 문제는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해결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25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26절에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화목제물이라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소원해진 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드리는 제물이 화목제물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은 문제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값으로 해결된다고 쳐요. 그래서 매번 100번, 1000번 계속 죄를 지어도 해결된다고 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냐 잘한다, 아이고 그래 계속 지어라. 이 말투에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원만한 관계가 느껴지신가요? 화목한 관계가 느껴지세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우리가 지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앞으로 지을 죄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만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과 원만한 관계가 계속해서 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비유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보통 죄의 문제 해결을 사전 해결, 사후 해결만 생각하는 거예요. 죄를 지어놓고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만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치 교회에서 회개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회개의 시간을 갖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 제가 한 주간 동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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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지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아멘. 그러면 이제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사후 해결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예배 문을 나아가서 또 열심히 죄를 짓는 거죠. 왜요? 내 안에 욕심이 계속해서 올라오니 그 욕심이 나로 하여금 죄의 열매를 맺게 하는 삶을 반복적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 와가지고 주님, 제가 이번 주에 또 이랬습니다. 이렇게 사후 해결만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진짜 능력은 사전 차단에 있습니다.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나를 위해서 죽게 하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실 만큼 온 인류를 사랑하시고 온 인류의 공급자 되시고 온 인류의 주관자 되시는구나. 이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고, 그 확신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죄의 본질, 내 안에서 올라오는 하나님을 무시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살 수 있겠다는 마음을 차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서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고백될 때마다 사실 우리에게는 무엇이 나가는 것입니까? 사전 차단제가 내 안의 욕심을 차단하고 세상의 생각들을 차단하는 그것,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들이 차단되어지는 그런 역할, 그런 놀라운 기능이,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저희가 성찬의 또 의식을 행합니다. 이 성찬의 의식 가운데 여러분, 그냥 빵을 떼어서 포도주에 찍어서 먹는 것, 그냥 한 번에 또 종교적인 의식이나 행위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던 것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 그 피가 나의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과 욕구로부터 해방되게 해주는 것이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를 다시 기억함을 통해서 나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지. 이러한 고백이 우리 안에서 나올 때 비로소 성찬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어제 밤 12시까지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 준비해놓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데 뭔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 기분 나빴을까요? 예수님을 내가 이렇게 구차하게 막 얘기해줘야 돼? 아, 예수님을 이렇게 내가 막 지금 예수님 우리가 구차하게 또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 그냥 예수님, 예수님인데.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정말 우리가 그 경지까지, 그 수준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막 구차하게 이 말 저 말 안 하고 내게서 예수님을 내가 더 알았으면 좋겠고 더 하나님의 말씀 알았으면 좋겠게 아니라 예수님 딱 내 입술, 내 머리에서 예수님이 떠오르는 순간, 아, 나의 삶이 어떻게 사라져야 되고 내 삶의 잡다한 것들이 다 잠재워지는 그런 차단이 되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함께 성찬의 의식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